안녕하세요. 새해를 맞아서 새로운 이벤트로 찾아온 사회복지사 강보람입니다. 이번 이벤트의 이름은 바로 취미의 발견인데요. 혹시 취미의 발견이라는 이름 속에서 어떤 이벤트일지 유추가 가능하실까요? 어, 바로 코로나십구와 추운 날씨로 인해서 요즘 외부 활동을 잘 하지 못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저희가 취미 키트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취미 키트는 바로 쉽게 말해서 색칠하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물감과 붓을 가지고 정해진 번호에 맞게 색칠만 하시면 되는 키트예요. 그래서 난이도가 별 하나인 정말 쉬운 키트이니까요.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에 조금 참여를 주저하신 분이 계시다라면 그냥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댓글창에 이름과 이용자 번호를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댓글 입력 시 꼭 지켜주셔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댓글 입력 시 성함과 이용자 번호를 꼭 적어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성함만 적으셔도, 그냥 신청합니다라고만 적으셔도 저희가 연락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꼭 성함과 이용자 번호를 적어주셨으면 좋겠고요. 모든 분들이 다 참여하실 수 있게끔 하시면 너무나 좋겠지만 저희가 선착순으로 서른다섯 분만 신청을 받고 있으니까요. 얼른 얼른 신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이벤트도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던 것 같이 이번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